아니 화장실 앞에서 무적 계속 하는 거야 그게? 네?
라면 먹었어요.
캠에 안 보이는데 계속 먹는다니까요.
아, 그러니까 라면은 뭐냐고요, 진짜.
아, 라면 안 먹었어요.
라면이 무조건 났어 진짜.
아, 진짜 라면 무조건 먹었어. 심지어 내 생각에 느꼈는데 튀김 우동이죠.
아니,
라면 맞죠?
아니 배고프면 배고프다 말을 하지 왜?
아니 자고 있어가지고.
아니 자고 있으면이 아니라니까. 그 치사한 게 우리 게임하고 있을 때였어.
아니, 저 면을 별로 안 좋아해서. 그러니까 있으면 먹는 느낌. 족발 이런 것도 다. 그러니까 냉면은 그런 느낌. 아, 이러면 제가 냉삼을 제가 살게요.
어? 아 오늘 밥 사시는 걸로?
<laughs> 네.
아, 근데 사형 냉삼에서 저희 메뉴 고쳐졌는데요.
<laughs> 예? 예. 뭐요?
갈비로.
냉삼이 문이 닫았어요.
갈비?
문을 닫아가지고.
2시까지.
갈비도 좋지.
예. 우리 그때 민교랑 스맵이랑 먹었던 곳 거기 맛있잖아요.
예. 고기 맛있긴 하죠.
그죠?
네, 근데, 네, 거기 약간
예. 예. 왜요?
너무 비싸게 하던데요.
아 근데 어차피 사형이 기분 좋아서 산다고 하셨으니까.
<laughs> 예, 아니, 그때도 아니, 그 상호 씨가 샀을 때 한 50만 원 나왔던 것 같은데.
예. 아 사형이 오늘 기분 좋게 산다고 하시니까 거기로.
예.
아, 전 가까운 데서 소박하게만 먹어도 좋은데.
아 그럼 또장 사람들로 갈래요?
도장 사람 잠깐.
아, 토장 사람들 가.
왜냐하면 거기가 저희 문파 성지긴 해요.
예.
아, 그러니까 농장 사람들이
<laughs> 아 그럼
<laughs>
맞아.
갈래요?
그래. 아, 안녕하세요. 네. 아니,
대사형.
제가 하면서 채팅창을 아예 못 봤거든요.
예. 아예 안 안 봤잖아.
예. 채팅창이 좀 약간 플레이 좀 뜨거운 그런 반응이었나요? 아니, 어떤 반응이었나요?
일단 저 비하 반.
네.
그다음에 사형 칭찬 반.
이거는 제가 자기 전에 네, 다시 보기를 한번 꼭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좋습니다. 신짜오판도 채팅 칭찬 많았어요.
근데 짜오파는 이제 솔직히 뭐 동선보다 약간 그 중후반 교전에서 좀 아쉬운 모습이 좀 있었어가지고, 네.
예.
한 번씩 좀 던지는 모습이 또 나오긴 하더라고요, 여러분들.
아 그것까지 완벽하면은 사형 씨.
그치. 근데 나 그거 완벽해지면 솔직히 넘볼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이거, 예?
예? 아, 뭐 어디를 혹시?
아니, 그 있잖아요. 다음 단계 에필로그라든지.
다음 단계.
<laughs> 그치. 아니, 다음 단계 여러분들.
밥 먹으면서 또 한번 봐보죠.
그쵸. 네. 밥 먹으면서. 아니, 근데 여러분들 이게, 솔직히 말하면 평소에는 못 덤비잖아요. 맞죠? 지금처럼, 예?
아, 잠깐만. 어깨가 엄청 올라갔네?
아니, 원래 이럴 때 한번 대가리 받긴 해야 돼.
아, 그니까 뭐 도사부가 지금 되겠다 이런 <laughs> 얘기예요, 지금?
<laughs> 그러니까 이제, 솔직히 말하면 내가 하늘 위에 서겠다.
아, 예?
약간 이런 모습으로 이제, 제가, 근데 이거 약간, 언제 알지?
아, 예. 아, 예.
아니, 그러니까, 그치, 밥 먹으면서.
아, 이거는 밥 먹으면서, 예. 아니, 이쪽 사람이 엄청 많아요.
그러게요.
저, 가시죠? 야, 이거 그때 내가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. 일단 차돌박이 다 먹죠, 이거?
이 5개를?
예.
예?
예?
아니, 저는 그냥 순수.
아, 일단 이거는 먹어야 돼. 이거 먹어요, 진짜로. 아, 이거 내가 먹어봤는데 여기 이거 진짜 미쳐서 말 안 돼요.
아니, 나 삼겹살을 먹고 싶다니까?
먹어야 돼. 아, 삼겹살도 먹는데 이것도 먹어야 돼.
아니, 그러니까 이걸, 그러니까
아, 나 이거 나 먹어야 돼. 아, 찐텐 나오게 하지 마세요. 아, 진짜로.
그러니까 이거 몇 개만 먹고 딴 거 주세요.
아, 5개면 충분히 저 혼자도 먹어요, 진짜로. 사부님, 삼겹살 저도 먹고 싶었어요.
네. 그죠?
네. 삼겹살로.
일단 하나 먼저 할까?
에이, 하나는 사모님 뭐 누구 코에 붙이려고?
서도일 있으니까.
예? 사모님 이게 하나는 그러니까 캠프로 따지면 이제 세 캠프 먹는 거예요.
네.
풀캠프 안 돌아요?
아, 그럼 북캠프.
풀캠프 이게 바위게 안 먹는다고?
바이게는 한으로?
바위게 한우는 가야죠. 아랫바위게 먹을 거예요? 아니면 윗바위게까지 동시 타격할 거예요?
아니면 모둠으로 하나 진행을 하죠.
오, 이거는 괜찮지. 이걸로 가죠. 이 느낌 어때요, 여러분들? 괜찮?
먹어야 될 것 같은데.
예, 드세요, 드세요, 드세요. 못 먹는 놈이 그건 바보예요. 미쳤다. 개맛있다.
와.
빨리 익으니까 얼마나 좋아.
와. 자, 사부님 드세요.
우리 밥 먹을 때 서로 배려하지 맙시다.
아, 네. 아, 저 촉촉 한번 한 건데.
걱정하지 말고 우리가 시원하게 자기 거 먹읍시다.
예?
어차피 부족하면 더 먹으면 되니까.
예?
예? 그냥 다 빼버리고 하나 더 다시 굽시다, 인정?
진짜.
와, 노릇노릇하다?
먹죠?
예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Good.
잘 드세요.
짬 여기 있어요.
불은 좀 꺼놓을게요 일단.
예.
근데 우리 오늘 너무 밥을 안 먹었어.
맞아.
그래서 살짝 배고프긴 해 확실히.
이거 배고프다고 안 해요. 굶주렸다예요.
아니, 아까 누구 꼬르륵 소리 나던데.
너예요.
아, 근데
나야. 아, 나 뒤에서 진짜 개꼬르륵 하는 거야. 너무 배고파가지고. 그러면요.
아?
근데 이게 뒤에서 팀게임 보다 보면은 우리 일단 는 거 보면 딱 뿌듯한가요?
그럴 수도 있죠.
똑같으면 짜증나고.
똑같으면 그냥 뭐
근데 서도일 보고 오늘 뿌듯했나요?
그죠?
그럼 저는요?
그냥 거기까지인가 보다 했죠.
예?
뭐요?
무섭?
어?
아, 저 좀 그래도 괜찮지 않았어요?
너무 혹독하게 굴러한다.
그니까. 아, 적당히 조금 잘해줬으면 잘했다고. 솔직히 바이판도 내가 먼저 선점해가지고 좀 이득 본 것도 많았잖아. 그런 거 하나도 안 찝.
그래.
면 별로 안 좋아해. 라면 이런 것도 별로 안 좋아해.
나도.
난 면 진짜 좋아요.
아, 나 라면 안 좋아해. 그러니까 나는 이제 그거 약간 아니.
형, 아 근데 솔직히 말해요. 오늘 솔직히 말해 아침에 라면 먹고 왔죠.
예?
아니 근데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뭐가 부쩍 진짜 부쩍해.
아 그러니까.
옆에서 이게 캠에는 안 나오는데 옆에서 빵을 존나 먹는다니까. 그 화장실 앞에서. 아니 화장실 앞에서 부쩍 부쩍 계속 하는 거야.
아니라니까.
그
빵은 먹었어요.
캠에 안 보이는데 계속 먹는다니까요.
아 그러니까 라면은 뭐냐고요 진짜.
아, 라면 안 먹었어요.
라면 냄새 무조건 났어 진짜.
아 진짜 라면 무조건 먹었어. 그 심지어 내 생각에 느꼈는데 튀김 우동이죠.
아니, 그러니까 라면이 아니고 이제.
아니야 라면 맞아요.
라면 맞아. 라면 맞죠?
아니 배고프면 배고프다 말을 하지 왜.
아니, 자고 있어가지고.
아 이거 자고 있으면이 아니라니까. 그 치사한 게 우리 게임하고 있을 때였어.
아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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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래 나 씻고 와서 게임하고 있을 때 어쩐지 늦게 오더라고.
그래 맞아 맞아. 아 그 사이를 담배 피고 편의점을 갔다 온 거잖아.
편의점에서 먹었어요. 편의점에서 담배 사러 가면서.
그니까.
같이 안 먹어요.
아, 그러니까 간 김에 먹은 거죠. 간 김에. 간 김에.
누구세요?
다 익었나요?
네.
아니, 저 면을 별로 안 좋아해서. 그러니까 있으면 먹는 느낌. 아, 족발 이런 것도 다. 그러니까 냉면도 그런 느낌.
이야, 잘 먹는다, 사요.
아니, 저도 궁금한 게 육개장 뜨거운 라면 얼마 만에 먹을, 아, 몇 초 만에 먹을 수 있어요?
아니야.
뜨겁대요?
돼지라고 그 뜨거운 것까지 막 미친 듯이 먹는 거, 그거 돼지랑 상관없어요.
상관 있던데요?
없어요.
종익이 형 말도 안 되게 빨리 먹던데.
아니, 종익이 형은 몇 초 컷 했는데요?
잠깐만. 경쟁심 느낀다.
아니, 먹고 하나 신길동 가가지고.
끝이에요?
상추로 여기까지?
<laughs> 가시죠. 와, 가시죠? 다 드셨으면.